안녕하세요. 해남우리신문 시민기자 김성훈입니다. 일읍 십삼 면 오백십오 개의 마을로 구성된 우리 해남군. 해남군은 다른 지역과 다르게 많은 시인을 배출한 고장이기도 합니다. 멀리서부터 보면 금남 채부에서부터 이어지는 인문학의 정신이 국문학의 비조 고산 윤선도의 시정신으로, 그리고 현대에 와서는 김남주, 고정희, 황지우로 이어지는 시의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인을 배출한 이 고장, 이 고장에서는 도대체 어떠한 사상이 전해졌길래 이들의 시정신이 풍성하게, 그리고 이 시정신의 풍성한 가치가 전국 그리고 세계로 뻗어나가는지 한번 조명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기존의 연구는 그 수나 양나 질적으로 많이 부족한 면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우리 시문학사, 해남군의 시인의 시문학사의 연구가 좀 더 활발해지기는 마음으로 시인을 다루는 영상을 몇 편 준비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로는 우리 박성룡 시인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박성룡 시인의 연구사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해남군 화원면 마산마을에서 태어난 박성룡은 한국 시문학사에 적지 않은 발자취를 남겼으나 그에 대한 연구가 미비합니다. 이천이 년 향년 칠십삼 세에 작고하기까지 그의 시세계는 굉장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연구는 그의 초기 시만 논의 대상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과연 그는 천구백오십 년 전통 서정시인, 신서정시인이라고만 간단히 언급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분이었을까요? 지난 팔월에 열린 국제학술 심포지엄에서 경희대 김효훈 연구자는 박성룡 시에 나타난 시적 특질들, 즉 형식 미학적인 요소들을 중심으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연구자는 자연의 생명력을 노래한 내용과 의미라는 주제 차원에서의 접근이 아닌 박성룡의 시에서 드러난 시적 언어에 나타난 소리와 형식에 대해 담론을 이끌어 나갔습니다.
어, 러시아 형식주의와 신비평적인 그런 관점에서 박성룡 씨가 가지고 있는 어떤 미학적 자질들, 형식적인 자질들, 그런 것들에 포커스를 두고 이제 박성룡 씨를 좀 분석을 했고요. 그래서 분석은 제가 이제 그런 어떤 음운론적 자질이라든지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 한자어의 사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기존 논의에서는 다 시각적인 것들로 중심을 놓고 봤거든요. 그러니까 뭐 청각의 시각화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건청 선생님도 굉장히 시각적인 이미지, 또 묘사가 잘 돼 있다. 뭐 한자가 쓰여진 게 과일이 주렁주렁 열려있는 이미지를 잘 형상화했다. 그렇게 이제 이미지 그런 것들, 시각적인 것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는데, 저는 그런 것들을 조금 소리, 청각적인 거, 그다음에 독음, 어, 이런 것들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서 어, 조금 새롭게 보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박성룡의 풀잎 같은 시는 사실 의미 자체보다는 이런 형식적인 것들, 그리고 소리로 들었을 때 또 여러분들이 직접 발음을 하면서 낭송을 했을 때 느껴지는 그런 물, 언어의 물질성, 기표의 물질성, 그런 것들을 굉장히 즐기면서 언어의 질감을 즐기면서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시이거든요. 그리고 그 밖에도 이제 뭐 과목이라는 시도 읽어보시면 굉장히 언어의 질감이 이제 풀잎은 굉장히 부드러운 반면에 과목이라는 시는 또 굉장히 딱딱하게 경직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기존의 논의들에서 이제 주제적인 것들, 뭐 생명을 노래하고 생명의 경외감을 갖고 뭐 인간의 그런 유한성을 뭐 자연의 무한성에 대비시켜서 쓴 시인으로 어 기존 논의들이 다 이렇게 좀 그 비슷비슷했다면, 저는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떤 소외 효과, 소격 효과, 낯설게 하기의 기법, 그 다음에 자연과 사물을 어 이렇게 절대적으로 그런 노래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연, 사물, 언어가 박성룡에게는 그런 낯설게 하기의 재료와 기법으로 쓰였다는 것에 주목을 해서 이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땅끝순례문학관에서는 시월 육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박성룡 시인의 미공개 유품을 공개하는 특별 아카이브전을 개최합니다. 우리가 풀잎하고 그를 부를 때를 주제로 열리는 아카이브전에서는 그간 외부에 공개된 적 없는 시인의 사진과 육필원고, 상패 등을 대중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문학관 이 층 기획전시실에서 박성룡 시인의 새로운 면모를 확인하는 것도 해남군의 지역유산을 알아가는 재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해남 우리신문 영상뉴스를 마치겠습니다.